바른미래당의 이수봉 시당위원장이 시장 선거에 출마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천의 기득권 구조를 타파하고 최저임금을 받는 시장이 되겠다고 출마의 변을 밝혔습니다. 박일국 기자입니다.
바른미래당 이수봉 위원장이 인천 지역의 기득권 타파를 내걸고 시장 선거에 출사표를 냈습니다. 인천 지역의 가장 큰 문제는 부동산 개발 사업과 이에 유착한 지역의 부패 구조라고 진단했습니다.
부동산 개발을 통한 성장 전략을 가져왔는데 그 성장의 이익이 일부 계층에만 다 돌아갔거든요. 그게 다 전체가 나눠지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인천의 가장 핵심적인 문제는 부동산 개발 성장 전략 플러스 부정부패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위원장은 송도개발 이익 문제에서 드러난 지역의 부패 구조를 바로잡고 원도심과 상생하는 방안을 내놓겠다는 구상도 밝혔습니다. 경제자유구역에 입주한 기업이나 지역의 대기업이 인천 지역 중소기업에서 납품을 받을 경우 과감한 인센티브를 주는 방안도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이 위원장은 인천 지역 기득권 계층으로부터 자유로운 시장이 되기 위해 선거운동도 최소 비용으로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거의 몇십억이 들어가는 건데 그 몇십억 비용을 조달하다 보면 반드시 그분 돈을 받게 되고 또 그런 돈을 받은 사람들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어요. 선거에 관련된 부정의 고리를 끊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몸으로 그리고 발로 국민들, 우리 인천 시민들 한 사람 한 사람 찾아다니면서.
이 위원장은 바른미래당이 시민의 삶을 향상시키기 위한 실용 노선을 걸을 것이라며 시장에 당선될 경우 최저임금을 받는 시장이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일국입니다.